피난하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지금 당장 회개해라. 환경은 네가 못 이긴다. 너 고난도 하나 못 이기잖아. 그러면 마음을 바꿔라. 마음을 바꾸는 게 회개거든요. 회개는 뭐냐? 완전하신 예수님을 소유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예수님을 소유했는데 이제 내가 회개하고 나면 예수님이 나를 소유해요. 그래서 완전히 내가 예수님 것이 됐어요. 메타노니아, 슈브. 완전히 예수님 것이 되어졌으니까 나함. 내가 손상이 되면 예수님이 손해라고 생각하니까 나에게 마음을 확확 바꿀 수 있는 의지력을 주세요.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환경 바꿔달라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천만 번 기도해보세요. 마음 안 바꾸면 안 바뀌어지지. 환경 바꾸는 거는 너무 어려워요. 사람 마음 감동시키는 거 내가 회개해야지. 저 사람 강팍해. 내가 강팍한 거야. 왜? 너한테는 강팍하라고 지시를 내렸어. 회개하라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아말렉을 붙이지요. 고난이라는 거를. 광야를 지나가려면 첫 코스가 아말렉을 거쳐야 돼. 에? 고난을, 불행한 일을. 에서의 손자야. 그러니까 예수님하고 관계가 없으니까 막 두드려. 왜냐면 빨리 광야를 졸업을 시켜야 되는데 생각이 안 바뀌어졌으니까요. 자, 그래서 피난하라는 것이 회개입니다. 어? 메타노니아. 회개하지 않고 기도하는 거 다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치는 거예요. 기도면 왜 지쳐요? 아니, 기도면, 여러분들 기도면 일 대일로 만나고 가잖아요, 주님이. 뭐 말을 많이 한다고? 사랑하는 사람 말 많이 안 해도 돼. 눈 세 번만 끄떡하면 해결됐다 소리인데. 여러분들 이제 마음을 고치시기 바랍니다. 참 안타까운 때가 많아. 이제 그래서 월로를 날아다녀야 돼. 네? 잘 받아들이는 사람한테. 여러분 기회 지나가기 전에 어서 회개하시길 바랍니다.